부활절 셋째 주일입니다. 벌써 이제 부활절을 맞이하고 두 주가 더 지나간 거죠. 오늘은 그 부활의 의미를 다시 한번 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복음서, 사복음서 중에서 제일 먼저 쓰여진 마가복음은 그 1장 1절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이러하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또 이렇게 외치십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여라. 복음을 믿어라. 복음의 시작이 이러하다라고 표현했고 또 복음을 믿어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이란 단어를 한자 그 뜻풀이로 보면 복된 소식이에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복된 소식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 4복음서가 증명하려 했던 복음이 무엇이고 또 예수님이 우리에게 믿으라고 외치는 복음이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복된 소식, 뭐 다르게 표현한다면 기쁜 소식이 되는 것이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이 받아들인 복된 소식, 기쁜 소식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생을 주시려고 그 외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다라고 3장 16절에, 요한복음 3장 16절에 나와 있는데 아마도 이 사실이 복된 소식이겠죠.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복된 소식이고 기쁜 소식입니다. 근데 한 번 더 질문을 해보면, 그런데 이 말이 정말 진실을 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각자 어떻게 확신할 수 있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고 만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그런 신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냐는 말입니다. 예수가 진짜 신의 아들이었는지, 또 그를 통해 우리를 향한 신의 그 사랑과 구원의 계획이 실현되었다라는 그런 확실한 증거가 있을까요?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한 이 기독교의 신앙, 우리가 무언가를 간절히 믿고 바라는 것이 거짓과 허상이 아니라는 그런 무언가 뚜렷한 증거가 있어야지 의심 많은 우리들도 믿음이라는 것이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이병우님이 읽어주신 누가복음 24장의 말씀에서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 믿고 바라는 것, 그 복음이 진리고 진실하다라는 증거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 증거가 부활의 이야기, 부활의 체험입니다. 부활을 믿고 체험한 사람만이 기독교의 복음을 확신할 수 있고 믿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누가복음 저자는요, 24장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세 번에 걸쳐서 전해주고 있어요. 맨 처음에는 우리가 읽어보진 않았지만 24장 맨 처음에 보시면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여인들이 무덤으로 막 달려갑니다. 이 여자들은 12사도들과 12 제자들과 그 남자, 뒤따르던 수많은 남자 제자들이 모두 도망갔을 때 예수님의 시신에 향료와 향유를 발라 부패라도 좀 더디게 하고 싶어서 달려온 여인들이었습니다. 근데 이들이 무덤 안에서 마주한 것은 예수님의 시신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소식을 전하는 두 천사를 만날 뿐이었습니다. 10절에 누가 거기에 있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인 이름이 나와요. 24장 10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와 야곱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함께 있던 다른 여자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들은 아마도 모두 갈릴리에서부터 예수님을 따르던 여자 제자들이었을 것입니다. 부활에 대한 두 번째 소식을 듣는 사람들은 24장 13절부터 나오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유대 종교자들에게 잡히고 로마 당국에 넘겨져서 로마에서 가장 악명 높은 처형 방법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자 여러 제자들, 특히 남자 제자들은 모두 도망가거나 숨어버렸습니다. 엠마오라는 그 소도시로 내려가던 두 제자도 두려움과 근심이 가득 차서 도망가고 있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길에서, 도망가는 그 길에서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3년 동안 자신들이 쫓아다녔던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해요.
길 위에서 예수님이 풀어 설명해주는 성서 이야기를 듣고 또 같이 하룻밤 머무는 그 숙소에 가서 예수님이 축복하고 나눠준 빵을 먹고서야 자신 앞에 있는 그 거리에서 만난 사람이 부활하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그때서야 알아봐요. 하지만 그들이 알아보자마자 예수님은 사라져 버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활의 소식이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예수님은 세 번째로 그를 가장 가까이서 따랐던 11제자, 그러니까 사도들이라고도 표현하죠. 사도들에게 직접 나타나십니다. 예수님은 그 숨어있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분명하게 말하십니다. 나를 만져보아라. 나는 유령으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분명한 살과 뼈가 있는 모습이다. 근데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은 그 제자들이 여전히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자신들 앞에 나타난 예수님을 유령인 줄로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성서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 유령이 아님을 보여주려고 일부러 직접 그들 앞에서 먹을 것을 구합니다. 야, 내가 시장하다 뭐 먹을 것이 없니? 그래서 제자들이 건넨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그 앞에서 드시기까지 합니다. 이렇게 세 번의 부활의 소식을 통해 분명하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저는 이 24장에서 어떻게 보면 세 가지의 에피소드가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이 세 가지의 에피소드를 통해서 정말로 성서의 저자가 이야기하고자 했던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영의 부활이 아닌 몸의 부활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전하고자 했던 것 같아요. 여자들이 발견한 빈 무덤, 산자를 죽은 자 속에서 찾지 말라고 꾸지람하는 천사들, 그리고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와의 길 위에서의 만남, 11 제자들과 만나고 그들 앞에서 음식까지 함께 잡수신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은 분명 몸의 부활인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몸의 부활을 강조하셨을까요? 몸의 부활이 왜 필요할까요? 부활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피안의 세계, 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현재 몸이 살아 움직이는 지금 여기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사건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고픈 복음의 그 증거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제가 되게 아주 의미 있게 읽었던 글이 하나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clears throat> 가톨릭 신부님이신데 이재민이라는 그 신부님이에요. 이분이 이제 대화문화 아카데미라는 그 학술 모임에서 발표하셨던 자료가 이제 정리된 거를 제가 우연히 봤는데요. 거기에서 이 신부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부활신앙이 부활을 믿는 기독교인들에게만 해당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부활하지 않는다고 믿는 것은 넌센스다. 더군다나 예수의 이름과 부활이라는 단어를 안다고 수천 년 동안 기독교 없이 이 땅에서 살아온 조상들을 지옥에 버리는 것은 돌이킬 수 없는 오만함이다. 예수님은 죽음 이후에 어떤 것이 있는지 증명하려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죽은 것처럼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참다운 삶과 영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려 한 것이다. 신부님은 또 이렇게 말을 이어서 합니다. 나는 죽음으로 내 인생은 모두 끝난다라고 생각한다. 다시 살아나는 삶은 없다. 부활은 죽은 자의 문제가 아니라 산 자의 문제이다. 부활신앙은 인생 다음이 아니라 인생 중에 일어나는 사건이라고 믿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사실 처음에 이 얘기를 읽었을 때 전 약간 좀 서운했어요. 여러분들은 이 말 듣고 좀 이렇게 어떤 느낌이세요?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 뭔가 좀 있어야 할 것 같고 있어야지만이 우리가 종교라는 이 신앙 테두리 안에서 머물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그 이재민 신부님이 물론 이제 그렇게 말씀하신 건 아닌데 제가 그냥 유추해 보는 거예요. 예, 그렇게 말하려고 했던 것은 그러니까 사후 세계를 부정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사후 세계는 알 수 없는 영역이며 오롯이 신의 영역이라는 것을 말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은 죽음 이후 세계 때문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인생에서 체험하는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어법이라고 저는 이해를 했습니다. 이재민 신부님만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예수님도 살아생전에 그러시잖아요. 내가 곧 부활이요 생명이다 라고 하시죠.
지금 우리 가운데 와 있는, 이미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 그 하나님 나라에 맞닿는 삶을 지금 여기에서 살아야 하며 그 안에서 부활의 기쁨을 맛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앞서 걸으신 그 고난의 죽음과 그 부활의 기쁨은 우리 생애 안에서 수없이 발생하는 사건임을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예수님이 직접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그 몸의 부활의 의미가 바로 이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의 몸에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생명과 사랑이 흘러넘치고 살아가는 사람만이 참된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아까 우리 형사님이 기도를 해주셨는데요. 정말 우리 현실이 너무 힘들죠. 경제적으로나 몸으로나 관계 속에서나 모든 것이 사실 많이 힘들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것, 또 그렇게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게끔 하는 하나님의 위로와 그 힘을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것, 그게 되게 중요하고 그게 곧 우리가 일상에서 만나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고자 했던 그 몸의 부활이 아닐까요? 이 몸의 부활을 체험하려면 우리가 잘 죽어야 해요. 나를 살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어야 합니다. 부활의 삶은 나를 살리기 위해 세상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살리기 위해 나를 죽일 때 가능해집니다. 나를 죽인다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나를 지우는 것이다. 나를 영원히 사라지게 할 때에 나에게 영생이 주어집니다. 이 말은 자신의 주체성을 버리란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자신을 빵으로, 밥으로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는 것을 말합니다. 나를 쪼개고 나누는 거예요.
정말 나도 지금 너무 힘들고 나도 지금 어떻게 할 여력도 없고 힘도 없고 여유도 없지만 그 가운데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재능과 열정과 작은 물질과 시간과 마음을 내 아내를 위해, 내 남편을 위해, 내 가족을 위해, 내 이웃을 위해, 우리 교우들을 위해 내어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이것을 본다면 너 희생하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는 어찌 보면 희생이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렇게 살아가는 본인에게는 그건 정말 간절한 자신의 사랑의 표현이 아닐까요? 그것이 곧 부활의 삶입니다. 나눔과 희생과 부활은 그래서 사랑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정말 나눔과 희생과 부활은 말로 고백한다고 믿게 되는 것이 아니라 강렬한 사랑의 마음으로 그렇게 몸으로 살아낼 때에 그것을 깨닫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일상에서 부활의 삶을 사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했다라는 복음이 현실에서 주어지는 기쁨이요, 평화요, 축복임을 확신합니다. 일상에서 부활의 삶을 사는 사람만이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이 구원 역사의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은 내가 무언가를 더 강한 의지와 힘을 가져서가 아니라 사실 누군가의 희생과 내 손을 잡아주는 누군가의 그 사랑, 강렬한 사랑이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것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 나눈 것과 관련해서 꼭 함께 기억하고 싶은 4월의 역사들이 있어요. 겨울을 이기고 생명이 온 천지에 꽃피우는 이 4월이 되면 사실 저희에게는 이게 화려하고 화사한 봄의 잔치로 느껴지기보다는 이제는 좀 잔인한 달로 4월이 다가옵니다. 4월 3일 한라산이 피로 물들었던 제주항쟁, 또 4월 9일 인민혁명당 그 간첩 조작 사건으로 8명의 사람들이 사형 집행을 당했던 그 사건, 또 4월 16일 진도 해상에서 304명의 희생자를 만들었던 세월호 참사, 그리고 내일 4월 19일 독재와 부정부패에 맞선 학생, 시민들의 숭고한 희생. 우리는 이 예수님의 숭고한 죽음과 사랑의 헌신이 있었기에 부활의 기쁨을 누리게 됨을 믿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자유와 민주를 얻기 위해 희생당한 순국 선열들이 있었기에 이 땅의 역사가 깊은 어둠 속에 빠져들지 않고 부활의 역사를 이어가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우리 근현대 이 4월의 역사에서 목숨을 희생당한 이들이야말로 자신들의 죽음을 통해 부활의 삶을 산 사람들입니다. 어저께 그 순례길을 걸으면서 정말 진한 라일락 향기를 맡았거든요. 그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도 이병욱 장로님이 라일락이네 이렇게 하셨는데, 정말 이 봄에 지천에 피는 진달래와 개나리, 철쭉, 이팝나무, 라일락, 이 역에서 나오는 향기들이 바로 이 4월의 역사에서 희생당한 분들의 그 사랑의 향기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들의 죽음과 부활의 역사를 통해 예수님이 보여주신 몸의 부활이 죽어서 가는 저 세상의 일이 아니라 살아서 이 땅에서 매일 경험하는 사랑의 신비임을 다시 한번 느끼고 고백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